마가복음 14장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4장 35절에서 36절 두 절의 말씀, 한 절을 앞뒤 부분해서 나누어서 제가 앞부분 읽고 뒷부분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2월 설교 시리즈 주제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순절 지나 부활절. 쉽죠? 사순절이 지나가면 부활절이 온다. 이번 달 둘째 주 수요일 2월 14일이 사순절의 시작입니다. 왜 사순절은 수요일에 시작하나? 간단하죠. 왜 그러냐면 6주간 진행되는데 그 중에서 주일이 빠집니다. 주일이 빠지다 보니까 4일이 부족해요. 그러니까 토, 금, 목, 수, 수요일 날 시작을 하게 되어 있어요. 사순절이라 하여도 주일은 지난달 첫 번째 주 설교 기억나세요? 주의 날은 작은 부활절이기 때문에 사순절 기간이라 하여도 주일은 사순절에서 제외를 합니다. 그래서 부족한 숫자 4일이 토, 금, 목, 수, 수요일이 제의 수요일이라고 하여서 시작되는 날입니다. 이번 달 2월 14일에 사순절이 시작되어서 종려주일과 고난주간을 지나 3월 31일, 3월달 마지막 주일이 올해는 부활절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순절을 준비하며. 이제 사순절은 코앞으로 다가온 이 시점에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가. 성경에서 사순절, 즉 40일을 말하는 거죠. 40이라는 숫자는 여러 번 등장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노아 홍수 때 비가 며칠간 내렸어요? 40일 동안 내렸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금식하며 하나님 말씀 받은 날이 몇 날이죠? 40일.
모세가 가나안 정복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 가 있던 시간이 몇 날이었죠? 몇 날 동안 가 있었어요? 40일 동안 가 있었어요. 예수님은 광야에서 며칠간 금식하셨어요? 40일 금식하셨어요. 성경에 나오는 40에 대한 이야기를 쭉 보면 40이라는 숫자가 고난이나 인내의 시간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때로는 내게 찾아오는 쾌락의 기회를 포기하고 또 때로는 내게는 다가오는 인내의 시간을 맞이하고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에 동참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40일을 잘못 보낸 사람들이 있었으니 누구냐면 40일간의 정탐의 결과를 원망과 불신으로 치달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40일 동안 비가 내릴 때 노아는 잘 준비된 방주가 떠올랐고 모세는 40일간 금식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는데 어떤 이들은 그 40일 동안 원망과 불신으로 40일을 마감하니 그들에게 어떤 결과가 이루어졌냐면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해서 40일이 40년이 되어 광야에서 방황하며 유리할 것이다 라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우리가 이번 사순절 기간 그러한 하루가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어느 하루라도 주여 원망이 나올 법한 상황에도 감사로 바꿔주시옵소서. 그것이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한 뜻 아닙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주님, 이 기간 내가 주의 십자가를 바라봄으로 무얼 원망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림에서 십자가 보이세요? 예전에 프로젝트 같으면 안 보였을 거예요. <laughs> 제가 이 배경 화면을 말씀 준비하는 한 보름에서 한 달 전에 준비를 합니다. 이 배경 화면을 우리 간사님께 전달할 때 이거 십자가 안 보일 텐데 그랬어요. 근데 주님이 보이게 하셨습니다. 노란색 보이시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세상은 어둡고 걸어갈 길은 멀지만 여기 자세히 보면 밑에 그 길이 이렇게 놓여 있는데 저 십자가를 바라봄으로 나아가는 순간 사순절을 지나 부활의 놀라운 축복과 응답과 체험과 경험과 응답과 표적과 역사를 맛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40일간 원망과 불신으로 40년의 방황을 결과물로 받았다면 예수님은 40일 동안 금식하고 주리신 후에 사단 마귀의 시험을 넉넉히 이겨버리셨어요. 예수님도 성육신하신 몸이라 가장 육체적으로 취약하고 모든 조건이 불리한 상황에서 말씀으로 이겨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 어떠한 공격, 환경, 문제를 통하여 어려움이 있을 때 이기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신 바라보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승리하심을 기억해내야 돼요. 그래서 주여, 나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이 사순절 기간 세상의 쾌락을 끊어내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신 것을 사수하게 하시며 경건과 인내에 집중하게 하여 주사 말씀과 기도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40일이 짧지 않은 시간이지만 우리의 영적인 근육을 훌륭하게 길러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사순절이 시작되는 수요일은 재의 수요일이라고 합니다. 무슨 수요일이요? 재의 수요일. 아까 찬양 PPT 제가 보니까 재 대신 화관인데 제가 제자를 아이제라고 해야 되는데 어이제라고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보통 드래그 카피해가지고 보통 갖다 붙이는 경우가 많은데 그 부분을 체크를 못했어요. 재라고 하는 게 뭐냐면 그야말로 잿더미 있죠. 불을 이번에 제가 지난주에 휴가를 갔다 왔는데 아이들이랑 이제 불을 폈어요. 불멍이라 그러잖아요. 불 보고 멍하게 있는 거, 불멍. 그 재를 보니까 야, 모든 게 다 재가 되더라고요. 나무 토막도 재가 되고 사용하다 남은 그 꼬챙이도 재가 되고 모든 게 다 재가 돼요. 심지어 쿠킹 오일도 재가 되더라고요. 불에 오랫동안 있으면 모든 게 다 재가 돼요. 사순절의 시작인 재의 수요일은 그 재를 이마에 바름으로 시작합니다. 왜 바르나? 창세기 3장 19절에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사순절의 시작은 이마에 무엇을 바른다고요? 재, 아이, 재. 그 불이 끄고 남은 그 시커먼 그 남은 것들을 이마에 바르면서 무엇을 묵상하는 거냐면 나도 이처럼 흙으로 잿더미로 돌아갈 것이다 라는 거를 묵상하는 거예요. 꼭 묵상하셔야 돼요.
저는 사실 요새도 좀 그렇긴 하지만 사역 초반에 항상 그걸 묵상했어요. 오늘 나를 부르시면 내가 무엇이 문제가 될까? 오늘 내가 삶을 마감하면 무엇이 아쉬울까? 오늘 나를 부르시면 뭐가 가장 속상할까? 그것을 거의 매일 묵상했어요. 안 그러면 성도님들에게 성실한 복음의 전달자가 되지 못할 것 같아서 그거를 항상 묵상했어요. 이 흑인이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잿더미를 이마에 바르는 재의 수요일 2월 14일입니다. 그러면서 허무주의로 빠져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 결국 내가 흙으로 돌아갈, 잿더미로 돌아갈 그날이 있으니 나의 욕심과 자만과 교만과 욕망과 거짓을 버리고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할 수 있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전도서 3장 19절, 앞에는 창세기 3장 19절, 여기는 전도서 3장 19절. 노란 글씨 읽어보겠습니다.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여러분 혹시 모기 잡아본 적 있어요? 모기 잡을 때마다 막 울어요? 탁 잡으면 모기의 인생이 끝이 났구나 그래요? 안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가 사실 모기를 잡으면서도 이게 우리가 짐승 기르다 보면 죽는 경우 있잖아요. 저도 거북이도 키워보고 병아리도 키워보고 닭도 키워, 잉어, 붕어, 새, 고양이, 강아지, 가재 다 키워봤어요. 별의별 걸 다 키워봤는데 다 결국 죽었어요. 죽음을 바라보면서 짐승의 죽음같이 나도 끝이 있을 텐데, 주님은 우리가 하도 영적으로 우둔하니까 짐승을 통해서라도 깨닫기를 원하시는 거죠. 이마에 흙을 긋고 짐승의 죽음을 바라봄으로 인생의 끝날이 있는구나. 그런데 이 사순절 기간은 허망함만 안겨주는 묵상하는 기간은 아니에요. 사순절을 영어로 Lent라고 해요. 렌트. 자동차 빌리는 렌트 말고요. <laughs> Lent의 어원을 쫓아 올라가 보면 어떤 뜻이 있냐면 허망함과 죽음의 세월 가운데 생명이 돋아 올라오는 그 계절이 맞아요. 그러니까 봄과 같은 생명력, 겨울에 꽝꽝 얼어 있었던 땅을 뚫고 올라오는 오늘 무슨 날이죠? 오늘이 입춘과 같은 그것이 렌트예요. 사순절은 첫째, 인생의 허망함을 반드시 직면해야 돼요. 이마에 흙을 바르며. 둘째, 그러나 허망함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전도서 3장 21절 말씀에 읽어보겠습니다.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냐. 짐승의 죽음과 같이 인간도 죽지만 짐승은 땅에 묻히면 심판이 없고 영혼이 없습니다. 그래서 땅으로 내려가는 걸 끝입니다. 모기가 사람 많이 물었다고 형벌을 받지가 않아요. 우리가 어떤 소가 사람을 들이받으면 안락사하거나 동물원에서 사람을 해친 동물은 안락사시키긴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에 대한 응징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어떠한 정의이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그렇다고 그 영혼을 다룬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인생들은 흙으로 돌아가거니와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가거니, 누가 이래요? 무슨 사람이 흙으로 만들어져서 엄마가 태어났지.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사람 아담을 하나님은 흙의 성분과 같이 만드신 거죠. 정말 사람의 요소 요소가 흙에서 묻어나온 것들이 상당하더라고요. 그리고 결국 우리가 사람의 형상을 보면 대부분 땅에 묻히거나 흩어 뿌려지거나 요즘은 납골에 들어가지만 납골에 들어가기 앞서서 남은 재들을 흙을 뿌리거나 하잖아요. 그런데 인생의 영혼은 땅에서 끝, 생명이 끝나면 종료됐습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인생에 대한 평가와 하나님의 판단이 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 첫째 깨달아야 되는 건 허망함이지만 둘째 깨달아야 되는 건 이제 곧 우리를 부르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 사모하는 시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땅의 생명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생명, 영원한 생명의 능력을 미리 수혈받아 살아가는 기간입니다. 모든 만물은 있다가 사라지고 짐승은 죽어 묻히고 사람의 육체마저도 흙으로 돌아가지만 사람의 영혼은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 심판받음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왜 죄 지은 사람이 아무도 보지 못하고 혼자 죄지어도 벌벌 떨어요? 그 눈빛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 내면엔 영혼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강아지나 짐승이 자기보다 약한 자를 물어뜯어도 그 아이는 주인을 바라보면 꼬리 흔들고 다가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에게 심판이 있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자기를 누가 영혼을 그 안에 집어넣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사람은 누가 보지 않아도 부끄러운 일, 하나님 보시기에 슬퍼할 일을 남모르게 하면 그 눈빛이 뒤바뀌고 어두움 속에 잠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순절은 나의 인생의 유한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재확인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사순절의 끝은 고난이요 허망함이 아니라 부활이요 새 생명인 줄 믿습니다. 사순절을 지나가며 예수님의 생명에 동참하는 기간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죽어도 살겠고. 그러니까 우리가 첫째는 뭐 해야 된다는 거냐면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죽음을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좀 어렵겠지만 오늘 성도님 중에 단 10분이라도 과연 내가 이미 죽은 것과 같은 죄를 바른, 오늘이라도 부르시면 인생이 끝이 난다는 이 실체에 맞부딪히시길 축복합니다. 근데 죽어도 뭐 하겠고? 살겠고. 그 앞에 뭐라고 써있어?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뭘로 산다는 거냐면 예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아나겠고. 골로새서 3장 3절에도 너희가 이미 죽은 것과 다름이 없다. 이미 죽은 것과 다름이 없다. 그러나 우리의 생명은 이제 죽었다고 가정하고 죽음을 인정하고 어디 안에 감춰져 있다고요? 너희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에게 포장되어 있다, 이 뜻이에요. 아름답게 선물 포장지로 가꾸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살아갈 육신의 생명은 이미 이마에 재를 바른 것처럼 허망하게 그지없으나 내가 죽었음을 인정하는 자들, 내가 죄로 인해서 비참함을 인정하는 자들은 하늘의 생명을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25절에도 읽어보겠습니다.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서 나의 죄의 연약함과 인생의 허망함만 깨닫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여러분 그 마트에 가면 이렇게 맛보는 걸 뭐라 그러죠? 시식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시식 코너에 우리를 하늘의 기쁨, 천국을 미리 뭐하라 그래요? 침노하라 그랬어요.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 아 내가 맞아요, 죽을 몸이지, 죄 있는 인생이지, 거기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내 생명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늘의 생명, 영원한 생명, 그걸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영원한 생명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이 사순절은 우리가 준비한 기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고 준비한 기간입니다. 창세기 22장에 아브라함이 물어봐요. 아들이 아브라함에게 물어봐요. 아버지, 근데 번제할 어린 양이 안 보여요. 그래요. 그러니까 읽어보겠습니다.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이 알지 못하고 했던 궁극적인 메시아 예언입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아브라함 입장에선 이것 중대한 예언이에요. 왜냐하면 사실 아들 잡으러 갔던 거거든요. 아들 잡으러 갔던 거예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에게 혹시 아들이 우상은 아닌가 하나님이 테스트해 본 거예요. 여러분, 내 삶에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있습니까? 죄송하지만 하나님이 그거를 빼앗아 갈 수도 있어요. 그러기 전에 하나님을 경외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사역 가운데 저에게는 세 자녀가 있기 때문에 혹시 자녀가 우상이 되지 않을까 늘 그것을 마음에 염두에 두었어요. 근데 사역 초기에 저 산에 있을 때 둘째 아이가 창이 부서지라고 꽉 부딪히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크게 다쳤구나 했지만 주님께 이렇게 기도했어요. 주님께 맡깁니다. 첫째 아이가 태어날 때쯤 하나님께서 어떤 감동을 주셔서 주님 앞에 헌신하니까 주님께 맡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테스트하십니다. 너가 이걸 정말 하나님으로 여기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냐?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자기 아들을 내어드리고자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더 탁월하게 준비하실 거야. 그걸 믿어 의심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예언이었어요. 요한복음 말씀 어떻게 돼 있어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사순절 우리가 이마에 재를 바르고 우리의 죄의 문제를 애통할 때 그 죄에 대한 해결책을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어린 양으로 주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드렸던, 아브라함이 기다렸던 그 수풀에 걸린 숫양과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그 차이가 무엇입니까? 너무나 당연한 차이지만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아브라함 당시에 수풀에 걸린 숫양과 예수님의 어린 양 대신의 차이는 하나는 짐승이었고 하나는 인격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는 영혼이 없는 짐승이었고 하나는 영혼이 있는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하나는 피조물이었고 한 분은 성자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면서도 성육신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예수님은 어린 양으로서 마음으로 겪는 온갖 고통과 함께 육체로도 온갖 수모와 아픔을 감내하셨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마가복음 14장 35절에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셨습니다. 구하시면 돼요, 안 돼요? 되는 거죠. 문제가 될 게 없잖아요. 죄는 우리가 있지 예수님이 죄인은 아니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육체적으로 받을 수 있는 상상을 초월하는 그 고통에서 감내하지 않을 수 있다면 지나가기를 구하셨어요. 아빠, 아버지요. 아버지에게는 모든 것이 가하지 않습니까? 저도 사실 사역할 때 그렇게 기도할 때 많아요. 사역을 감당해야 되는데 때로는 어려움이 보여요. 그럼 어떻게 기도하냐면, 아빠, 아버지요. 아버지는 모든 게 가능하니 내가 감당할 수 없으면 이거 사라지게 도와주시고 그러나 능력도 주시옵소서. 그러면 주님이 적절하게 조절해 주시더라고요. <laughs> 피할 길을 내주시던지 능력을 주시던지. 예수님도 진솔하게 있는 그대로 기도하신 거예요. 될 수 있다면 이때가 지나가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기도를 어떻게 하셨대요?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을 기도하셨어요. 몇 번 기도했다는 거예요? 두 번. 그런데 마태복음에 보니까 두 번이 아니었어요. 마태복음 26장에 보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런 거죠. 하나님, 아빠, 아버지, 지나가게 좀 해주세요. 하나님, 아빠, 아버지, 너무 괴롭고 이 수모와 이 수난은 힘겹습니다. 지나가게 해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지나갈 수 있다면 지나가게 해주세요. 그랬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기도하실 수밖에 없었던 거냐? 히브리서 2장을 한번 나중에 찾아보세요. 오늘은 준비가 안 됐고요. 히브리서 2장에 보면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혈과 육을 가지시고 우리와 같이 되셔서 우리와 같이 똑같은 시험과 고난을 받으셨기 때문에 인간의 취약함을 너무나 몸소 아셨기 때문에 받으실 고난과 그 심각한 고통을 33년 살아오시면서 몸소 아셨던 거예요. 배고픔을 아시죠? 40일의 금식 동안. 배 밑에 고물에서 누이시면서 피곤함을 아시죠? 목마름과 배고픔을 아시는 예수님은 구하셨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아무런 말씀이 없으셨어요.
세 번째 같은 기도를 하신 뒤에도 특별한 메시지가 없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기도하는 이 세 번의 순간을 어떻게 기록하고 있나 읽어보겠습니다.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과 같이 되더라. 세 번을 기도하시는데 뭐 소위 찔러봤다 뭐 이런 정도가 아니라 전심을 다해서 세 번을 기도하신 거죠. 혹시나 이것이 지나갈 어떠한 그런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까, 아버지의 섭리가 있을까. 근데 그토록 기도하였던데 천사가 와서 돕고 이제 이 일이 사순절의 시간이 지나가게 pass over 된 것이 아니라 이제 스루 통과해야 되는 상황이 된 것인 거죠. 우리도 이 사순절 기간 예수님이 자신의 그런 편안함을 내려두시고 우리의 죄사함을 위해서 감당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쾌락을 내려두고 예수님의 그 거룩하심에, 그 하나님을 향한 애통하심에 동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의 마지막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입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 이 세상의 정욕도 쾌락도 탐욕도 욕심도 다 우리가 재가 되는 그날 덧없고 허망한 것이지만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는 자들의 삶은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